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집에서 밥을 해 먹으려고 하고 메뉴는 제육볶음과 제가 좋아하는 애호박전입니다. 지금 좀 배가 고파서 바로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것저것 하다가 지금 좀 시간이 늦었는데 후딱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일단 애호박전 먼저 만들어 볼 건데, 애호박전 달걀을 풀어주고 달걀 두 개 달걀을 풀어줍니다. 애호박을 넣어주고 애호박을 붙여주고 손같이 떨어졌어. 손은 될 것도 안 되는. 올리브유 올리브유 좀 뿌려주고 애호박을 투하. 나머지 애호박은 이렇게 봉투에 넣어주고 꽉 조금 이렇게 진공 상태를 만들어주면 한 일, 이 주 가거든요. 짠짠. 애호박전을 완성했고요. 그 다음은 초간단 제육볶음을 만들어 볼 건데, 제육볶음은 요 곰곰 대패삼겹살 요 움트리에서 요 제육볶음 양념을 주셔가지고 뭐 컨택해서 준 게 아니라 어디 행사장 가서 받았어요. 요 제육볶음 양념을 통해서 초간단 제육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댕팬이라 예열을 좀 시키고 파도 파 파는 맛있습니다. 많이 살짝 볶아주고 이 소스를 개시하려고 하는데 내년 팔월 오일까지거든요. 꽤나 쓸 수 있겠네요. 이대로 두 숟갈 정도 투하해보겠습니다. 냄새가 좋습니다. 제가 이거 행사장에서 이 움트리 관계자님한테 아, 브이로그 한다, 그래서 브이로그에 올릴 거다 이런 얘기 하니까 갑자기 이거를 Let's go. 에 이렇게 밥이 완성이 됐고요. 잘 먹겠습니다. 갓 지은 밥. 음, 제육볶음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파랑 같이. 음, 저 소스 때문에 앞으로 한 한동안은 제육볶음 소스를 따로 만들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맛있다.
에이. 그리고 애호박 썸네일.
근데 너무 안 씻은 게 티가 나나요? 역시 애호박전. 요즘에 운동을 해서 계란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계란에 지금 쓰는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원래도 더 많이 먹었지만 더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랑 금 틀리고 카메라를 되게 오랜만에 켜는 것 같아요. 참 이 유튜브라는 거를 포기 안 하는 저도 참 나도 나도 이런 할 거면 제대로 하든 안 할 거면 하지를 말든 꾸역꾸역 합니다. 꾸역꾸역 해요. 콜라 좀 가져오겠습니다. 콜라가 없네요. 에휴, 뜰 날이 있겠지. 해가 뜰 거야. 잘 먹습니다. 수박이 와서 수박을 잘라보겠습니다. <laughs> Let's go. 브리트니 같이요. 여름이 왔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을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수박과 함께라면 이 여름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헉, 깨졌어. 쉣. 오. 살짝 물수박인데? 쉣. 종이 포기. Midnight shadow, if I can love is better. 저는 그럼 수박을 먹으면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여름이지. 이게 여름이야. You know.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너무 배가 고프고 또 요즘에 긴축 정책을 실시하고 있어서 음, 맛난 거 해먹을 건데 맛난 거 김치찌개 해먹으려고 합니다. 어머니가 저한테 목살 돼지고기 주셔가지고 그거 넣어가지고 팔팔 끓여보겠습니다. 돼지고기 김치찌개 있고요. 그럼 돼지고기 김치찌개 해보겠습니다. 김치 어머니가 준 돼지고기 냄비.
안녕하십니까. 참기름을 살짝 둘러주고, 이거는 이모가 준 김치인데 완전 익었어. 으악! 매우 좆될 뻔했다. 볶아주고 김치를 막 이렇게 볶아주고, 좀 어두, 어두운 감이 있는데 형광등이 고장나서 어쩔 수 없고, 설탕을 넣어줘야 되는 게 신김치가 아주 너무 시더라고요. 설탕 좀 넣어주고 신맛을 잡아주고 중간중간 이렇게 기압을 넣어줘야 요리가 잘 되거든요. 힘이 나잖아요. 김치를 고기가 이렇게 해동이 됐으면은 도마 꺼내기가 매우 귀찮아서 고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먹기 좋게. 고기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주고, 돼지고기 김치찌개니까 고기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돼지고기 이렇게 목살 많이 들어간 거 좋아해요. 다시 볶아줍니다. 어느 정도 볶아줬으면 요 사골곰탕, 요 사골곰탕이 킥인데요. 너무 까부네. 죄송합니다. 요 사골곰탕을 넣어줘요. 사골곰탕을 넣어줘야 김치찌개가 약간 녹진하니 맛있거든요. 이렇게 좀 팔팔 끓여줍니다. 센 불인지. 사골곰탕이 좀 물이 모자르다 하면은 뜨신 물 투하. 김치 국물을 좀 넣어줍니다. 사실 김치가 맛있으면은 재료는 뭐 그냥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 이거 마늘 팍팍 넣어주고, 그리고 후춧가루, 후춧가루 살짝 넣어주고, 살짝 매콤해야 맛있으니까. 국물 좀 모자랄 것 같아서 뜨거운 물 좀 팔팔 끓여줍니다. 이러면 뭐 김치찌개 완성이죠. 약간 감칠맛을 좀 살려주기 위해서 다시다 넣어주고, 김치찌개 팔팔 끓일 동안 두부. 두부는 맛이 좋고 몸에도 좋고 너무너무 훌륭한 재료라 김치찌개 무조건 넣어줘야 되는 부분이고, 김치찌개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파! 파 넣어주고, 파는 이거 냉동해 놓은 건데 녹여서, 아이고, 이렇게 하고 그냥 팔팔 끓여주면 완성이거든요. 한 입 먼저 먹어보고, 음, 팔팔 끓이면 되지. 팔팔 끓이면, 끓이면 됩니다. 팔팔 끓이면 됩니다. 이렇게 끓여주는 동안 설거지를 하면 되거든요. 설거지를 중간중간 안 하면은 이제 인생이 복잡해져요.
A few moments later.
이 설거지를 다 했고요. 설거지 했으면은 김치찌개 간을 한번 봐야죠. 아 뜨거씨. 음, 얌. 오케이. 일, 이 분 정도 더 졸여주고, 졸여줄 동안 이제 저희는 뭐 해야 되죠? 바로 계란 프라이! 계란 프라이 없는 김치찌개는 또 재미가 없잖아요. 올리브유 틱! 저 요즘은 헬창 모드라 계란 세 개. 계란 해줄 동안 김치랑 밥을 팝니다잉. 김치. 계란이 말을 안 듣네. 계란을 기강을 이렇게 잡아주고 계란 옮겨주고 이렇게 한 상 차렸고요. 맛있겠죠? 음, 맛있겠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좀 조명이 조명이 좀 그지같이 나와요. 조명이 그지같이 나와요. 어쩌면 좋나요? 잘 먹겠습니다. 김은 유통기한 일주일 지났는데 먹어도 되겠죠? 아, 너무 배고파. 지금 어지러워요. 배고팠어. 김. 음, 아직 괜찮아. 저 어깨 좀 넓어지지 않았나요? 요즘에 헬스를 좀 열심히 해보았는데 티가 날라오지. 김치찌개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계란을 그냥 밥에 숭덩 빠뜨려가지고 그냥 별거 안 넣고 김치만 이렇게 넣어도 맛있습니다. 감사해요, 이모. 아. 어우, 죄송합니다. 식사 끝! 잘 먹었습니다.